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엔비디아 젠슨 황의 느닷없는 사과와 양자컴퓨팅 아이온Q 리게티 이 차 폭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엔비디아 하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가장 존경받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인공지능이 끌어가고 있는데요. 그 인공지능 교육에 필요한 인공지능 교육용 지피유 반도체를 전 세계적으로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회사거든요. 인공지능 시대가 하루 이틀 끝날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관점에서 볼 때 엔비디아는 뭐 그야말로 정말 그 복이 터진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프라이드도 대단하죠. 엔비디아를 만든 젠슨 황, 대만의 저 남쪽 도시 타이난이란 곳에 태어났는데요. 태국으로 이민 갔다가 거기도 적응을 못해서 미국으로 왔어요. 거기서 이제 중고등학교를 다니고 또 컴퓨터 공학을 공부해서 에이엠디라는 회사에서 나름대로 기반을 닦았습니다. 에이엠디. 에이엠디는 엔비디아보다도 원래 먼저 있었던 반도체 중에서도요, 지피유를 잘 만들던 회사였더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엔비디아가 인공지능용을 완전히 판도를 뒤집어서 지금은 엔비디아가 일 등이고 에이엠디라는 회사가 이 등인데요. 참 역사라는 게 사람 일이라는 게 알다가도 모를 것이, 바로 이 젠슨 황이라는 분이 그 에이엠디에서 더 이상 승진할 가능성이 없자 뛰쳐나와서 만든 회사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사무실도 제대로 없었어요. 그래서 웬디스라는 햄버거 업체, 맥도날드보다 웬디스가 조금 쌉니다. 그 웬디스에서 매일같이 임원회의를 했단 말이죠. 지금도요, 실리콘밸리의 웬디스 업체에 가면 여기가 바로 엔비디아의 초창기 임원회의 장소입니다 해가지고 그것을 기념물로, 천연 기념물로 지금도 보호를 하고 있고 그 대목이 관광지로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자존심과 프라이드가 강한 엔비디아, 그리고 엔비디아의 창업주 겸 최대주주 씨이오 젠슨 황이 느닷없이 사과를 했습니다. 자, 지금 엔비디아가 지티씨라는 이름으로, 지티씨라는 게 지피유 Technology Center에서 지피유 기술회의로 직역할 수 있는데요. 개발자들을 다 불러놓고 우리 이런 지피유 지금 새로 만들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관련 제품 납품해 주세요 라는 얘기를 하는 곳이거든요. 작년만 해도 이 엔비디아 지티씨가 뉴욕 증시에서 그야말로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화제의 중심이었죠. 여기서 어떤 기술이 나오느냐, 이것은 또 엔비디아 주가 오르는 거 아니야? 엔비디아뿐만이 아니죠. 엔비디아의 반도체를 가지고 그것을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있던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또 아마존 같은 회사도 엔비디아 젠슨 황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출렁하는 그런 시절이 한 오 년간 계속되었었어요. 근데 올해는 아직까지는 지금 돌풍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뭐 획기적인 새 제품이 나올 때까지 좀 더 기다려야 되겠다는 그런 인식이 강하지 않느냐. 그리고 인공지능 열기에 대해서도 이게 뭐 장기적으로 인공지능이 세상을 주도할 것은 확실하지만은 그래도 좀 중간 과정에서 좀 우여곡절이 있지 않겠어? 캐즘도 좀 오지 않겠어? 이런 우려도 일각에 있는 것 또한 사실이거든요. 어찌되었든 그 엔비디아의 지티씨보다도 이번에는 젠슨 황의 양자 컴퓨팅 발언이 아주 폭발적인 주목을 끌었고 뉴욕 증시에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느닷없이 이 엔비디아의 지티씨에 양자 컴퓨팅하는 회사 씨이오들, 리게티라든지 아이온큐, 또 디웨이브, 퀀텀 컴퍼니 뭐 이런 회사 약 십여 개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 사장들을 정중히 모시면서 그 자리에서 사과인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왜 사과라고 그러지 않고 사과인 듯 하냐고 그러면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라고까지는 하지 않고, 다만 제가 일월 달에 양자 컴퓨팅 앞으로 이십 년 동안은 별로 유용한 게 안 나올 거야, 지금 당장은 유용한 게 없어 라고 했는데, 그 말은 사실 좀 제가 이십 년이라는 것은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할 당시에 제가 양자 컴퓨팅 관련 회사들이 상장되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잘해봅시다 이랬거든요. 자, 이 대목에서 언론들은 사실상의 사과다. 그러니까 세 달 전 일월 달에 언론 인터뷰에서 양자 컴퓨팅 이십 년은 useful한 양자 컴퓨팅 없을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그때 양자 컴퓨팅 관련 주가들이 대폭락을 했다고요. 아이온큐, 또 리게티, 디웨이브, 그야말로 추풍낙엽으로 떨어졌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양자 컴퓨터 관련 기업들이 많아요. 아이온큐는 한국인 미국계 학자가 한국인으로서 미국 듀크 대학에 있는 김정상 씨가 공동 창업주로 참여한 회사로 한국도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온큐나 리게티 또 디웨이브가 아니라 하더라도 거기에 관련 기자재를 대주고 있거나 소프트웨어 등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 관련 유관 수혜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기업들도 지금 엔비디아의 지티씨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불과 세 달 전에 바로 젠슨 황 날벼락이라고 그래서 젠슨 황 말 한마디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젠슨 황이 제가 말하는 이십 년이라는 것은 굉장히 빠른 시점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것은 결과적으로 이십 년이나 오래 걸린다는 얘기를 스스로 뒤집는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유추 해석을 하면서 젠슨 황이 사과를 했다. 그러면서 양자 컴퓨팅 관련 종목들 주가가 요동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첫날은 굉장히 올랐다가 둘째 날은 또 떨어지는 이런 모습인데요. 원래 이런 양자 컴퓨팅처럼 기술 기업들 이런 것은 주가 변동이 다른 데보다 오를 때 크게 오르고 좀 떨어질 때 크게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젠슨 황 말 한마디에도 굉장히 지금 예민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젠슨 황이라는 이 세계적인 전문가, 아이티나 인공지능에서 최첨단을 달리는 분이 양자 컴퓨팅이 빨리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양자 컴퓨팅 스타팅 업체들, 스타트업 업체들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죠. 사람들의 관심이 양자 컴퓨팅 쪽으로 더 많이 올라갈 테니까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아쉬워하는 대목은 양자 컴퓨팅 업체들은 이번에 엔비디아가 양자 컴퓨팅 연구소를 세우고 또 연구를 집중적으로 해서 돈을 엄청나게 투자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기존에 양자 컴퓨팅 기술을 개발해 오던 아이온큐나 리게티 같은 이런 회사에 좀 출자금을 내든지 했다면 주가가 대폭등을 했겠죠. 그런데 그런 움직임은 전혀 없고 아이비엠이라든지 대학 연구소 이런 쪽에다가 연구를 하겠다. 그러니까 양자 컴퓨팅 입장에서 보면 양자 컴퓨팅에 투자하는 것은 감사한데 엔비디아가 워낙 실력자다 보니까 기술 개발의 주력에서 혹시 엔비디아가 주도권을 뺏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조금의 우려가 생기고 있는 것이죠. 물론 젠슨 황 얘기는 우리는 인공지능 반도체 만들듯이 우리는 제조는 하지 않는다. 그냥 연구만 할 뿐이다. 양자 컴퓨팅도 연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근본적으로 이 엔비디아 회사는요, 양자 컴퓨팅과 조금 상극의 관계라고 할까요? 양자 컴퓨팅이 빠르게 빠르게 정말로 내일 모레라도 혁신이 돼버린다 이러면 떨고 있는 업체들이 무슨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가상화폐 이런 데 혹시 블록체인 암호가 풀리지 않을 것인가. 물론 이 대목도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만은 그런 우려가 한편 있고요. 또 하나는 엔비디아 같은 업체들이 딥시크 쇼크를 겪었지 않습니까?
양자 컴퓨팅으로 해서 슈퍼컴퓨터가 지금 현재의 엔비디아가 사용하는 그 블랙웰 같은 지피유를, 고도의 지피유를 사용하지 않고도 양자 컴퓨팅 기술로 계산 속도를 빨리 해버리면 엔비디아의 제품이 안 팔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사실 이 대목을 젠슨 황은 경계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난 일월 달에 에이, 양자 컴퓨팅 우리도 준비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것으로 분석하는 뉴욕 증시의 전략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연구를 해서, 그러니까 지금 젠슨 황의 엔비디아가 연구하는 초점은 우선 양자 컴퓨팅의 반도체를 내놓는다든지 또 양자 컴퓨팅의 실용화 속도를 앞당기는 데 있다기보다도요, 지금 자기들이 만들고 있는 이 병렬형 컴퓨터, 지피유, 여기를 양자 컴퓨터와 결합시켜서 그 성능을 개선하는 쪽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겠냐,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물론 그 젠슨 황의 깊은 속내를 우리가 함부로 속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젠슨 황이 이 엔비디아 지티씨 데이에 퀀텀 데이라고 해서, 퀀텀이 사실 양자 컴퓨터의 영어식 표현이 퀀텀입니다. 우리 퀀텀 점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속도로 빨리 간다. 자, 간략하게 그럼 양자 컴퓨터는 뭐냐? 한마디로 계산을 빨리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우리가 일반 컴퓨터 반도체는 영과 일을 서로 교환해 가면서 이진법을 활용해서 빨리 계산을 합니다. 자, 지금 전기라는 게 전기를 통할 때와 안 통할 때, 통할 때냐 안 통할 때냐 두 가지 경우의 수밖에 판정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빨리 하잖아요. 그것이 현재의 디지털 혁명인데, 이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컴퓨터가 영과 일만 가지고 한다고 그러면 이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은 물론이고 영, 영, 일, 일도 하나의 변수로서 계산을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자세한 편은 김대호의 양자 컴퓨터 시리즈 특강을 좀 참고를 해 보시고요. 오늘은 엔비디아 젠슨 황의 느닷없는 사과와 양자 컴퓨팅 주력주 아이온큐와 리게티의 전망이라는 주제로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